모텔은 사람들을 다 받게 하는데 호텔은 영업을 오십 퍼센트밖에 못 하겠어요.
그냥 쓰는 거예요.
거기 영상 찍으러 가야겠다.
익산, 익산이 뭐 연구가 있으세요?
아니요. 어떻게 거기 그 예술단 회장님하고 좀
회장님 노래하는 거 영상 찍어서 올려.
아,
회장님, 회장님 영, 노래하는 거 영상
알게 돼가지고 봉사도 하고 그래요.
어디 예술단?
찍어 올릴 거야.
탈북민 예술단?
알려줘.
거기 탈북민 한 명 있어요.
응?
아, 탈북민 한 명 있어.
예, 가양 가수라고 익산.
이, 익산? 음.
아니 거기 알려주라니까 영상 찍어서 올리게.
영상 찍으시는데.
우리 우리 이 통코 후원회 회원들이 이렇게 다 다재다능하고 이렇게 돼. 지금 이제 통코는 우리 활동 안 하잖아. 그러니까 우리 후원 회원님들은 통코 후원회가 아니고 이제는 뭐냐면은 하, 좋은 이름을 하나 지어야겠어.
<laughs>
어. 왜냐면은 다들 이렇게 해- 우리 단원들도 그러고 이제는
안성 십일 조.
안
<laughs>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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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성 십일 조.
아니 여기 소혜님이 가장 유망.
다 먹었지?
음, 조금 가 가지고 가줄게.
먹은 줄 알았지?
회장님도 조금 드려야지. 회장님 이 고추 좋아해. 안 매워서 내가 해놓은 거.
어떤 거요?
고추 삭힌 거.
예, 맛있죠, 그거.
안 맵잖아.
음.
내가 출장 갈 때 이 깻잎을 일 킬로그램씩 사갖고 가거든요.
예, 그 칠, 팔월 거 제가 보낼 거니까 보시, 보시면 돼요.
사십 몇 살 차이 되나? 한 열일곱 살 차이 되네?
그 종이로 제가 해서 보내드리니까요.
아, 젊으신 분인데? 노래 너무 좋아하는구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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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버지 잘생기셔가지고.
예, 아니에요. 예, 예.
아니 근데 아빠가 살짝 개그가 좀 있어요.
그지? 유머.
어, 유머스러운 거예요.
어.
그래서 심심할 틈이 없지 같이 있으면.
음.
맨날 빵빵 터지니까.
아, 그래? 어.
언니도 얼굴이 핀 거예요. 언니라고 해요.
사십 살이면 진짜 언니에서
언니지.
소리 아닌가?
무비자로 이번, 이번 달부터가 무비자로 국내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다고 그런 것 같은데 내년도 일월 달까지는
몰라 난. 네 목소리는 아닌 것 같아.
아니, 그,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, 들어오고 있는데 그 인원이, 인원이 좀 그, 지금 아직은 그 얼마 안 되고, 두 번째는
아니고. 네. 한계가.
영상이에요?
응.
또 우리나라 호텔이, 무- 호텔이 무너진 이유, 이게 그 과정이, 그 과정 동안에 대한민국 호텔들이 다, 다 망가져 본 거예요. 큰 호텔들은 팔아가지고 용도 변경해서 다른 걸로 땅을, 땅으로 이용하기도 하고, 지금 뭐 하얏, 남산에는 뭐 하얏트나 뭐 또
<laughs> 너 <laughs> 몸빼 바지 입고.
그럼 그 자리에 뭐 하나?
거시기 저.